한 숟갈 드세요. 이거 먹으면 너무 매워서 입술이 빨개진다고 해서 빨간 입술인가요? 레드립스. 새우 살만 이렇게 길게 뽑았... 우와, 대박. 장난 아니다. 자, 아. 안녕하세요. 낭만신디입니다. 오늘 어, 촨촨샹이 생각이 나서 배달을 했어요. 따중디엔핑에서 메이투안 와이마이라고 거기 들어가서 육십사 위안치 주문을 했고요. 한국에서 뭐 먹방들이 많은데 저는 많이 먹지는 못하고요. 어, 중국에서 배달을 어떻게 하고 어떤 음식을 판매를 하고 어, 먹었을 때 어떤 비주얼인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브랜드가 있는 체인점이더라고요. 쇼핑몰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브랜드고요. 빨간 입술인가요? 이거 먹으면 너무 매워서 입술이 빨개진다고 해서 빨간 입술인가요? 레드립스. 깔끔하게 포장되어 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저는 많이 주문해서 육십사 위안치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달랑 이거 하나 왔어요. 레드립스라고 이제 촨촨샹. 어, 가, 어, 갑자기 맛있는 냄새가 올라와서 지금. <laughs> 원래는 추안추안이 꼬치를 꽂아서 매운 탕에다가 소스에다가 넣어서 하나씩 빼서 먹는 건데 그 꼬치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게 특징이고요. 한국의 마라탕 훠궈가 지금 유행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촨촨샹도 한국에 나중에 또 들어가는 메뉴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촨촨샹 밑에 자작하게 탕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소스를 따로 안 주고 이렇게 묻혀서 위에 부먹으로 왔네요. 찍먹 좋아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주문을 할 때 얘기를 해야겠어요. 음, 맛있겠다. 군침이 도네. 새우랑 이 땅콩 소스에다가 특제 소스에다가 다 부어서 왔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팽이버섯입니다. 얘는 소고기입니다. 어우, 땅콩 소스가 같이 발려서 맵고 고소하고 음, 맛있다. 음, 대박. 얘는 새우거든요. 새우 살만 이렇게 길게 뽑았네요. 어우, 이거 처음 본다. 우와, 대박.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봐요. 이. 잠시만, 한 번에 먹기에는 아까워요. <laughs> 자, 길게 온 거를 보셨고 여기 소스에 찍어 먹을게요. 밑에. 자, 아. 음. 오, 이 집 음식 잘하네. 소고기 한 점. 얘는 완자고요. 안에 소가 들었어요. 어떤 게 들었는지 볼게요. 생선살이구나. 어묵 맛이 나고요. 안에는 음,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계란 같은 게 들은 것 같은데 또 계란 맛은 안 나고. 오, 맛있다. 최고 최고. 여기 저 단골이 될 것 같습니다. 소고기. 얘는 치즈떡입니다. 음, 치즈가 보이나요? 자, 같이 드실까요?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아서 좀 아쉬운 감이 있네요. 근데 딱 맛있게 매워요.
음, 얘는 순수하게 완자. 안에 들어있는 소가 없어요. 이쯤에서 식은 밥 한 숟갈 생각 못 하셨죠? 배달해서 먹으니까 가능한 거지 이 식당 가면 밥 안 팔아요. 맛있게 드세요. 양념 대박. 밥이랑 먹으면 끝장입니다. 음! 꼭 찬밥이랑 드셔야 됩니다. 꼭 먹다 남은 찬밥이어야 됩니다. <laughs> 꼭 소고기를 얹어 먹어야 됩니다. 한 입 드세요. 밥은 딱 두 숟갈 갖고 왔고요. 그거를 네 숟갈로 나눠서 아껴 먹고 있어요. 아껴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밥 한 공기를 먹게 돼요. 아시죠? 자, 아까 아껴 놓았던 새우 살입니다. 대박. 진짜 맛있어요. 밥이랑 먹으니까 대박이네. 참고로 밥을 남겨두셨다가 오늘 이렇게 드시는 걸 미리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러면 식은 밥을 좀 많이 남겨두세요. <laughs> 두 숟갈을 먹으니 아쉽네. 아쉽다. 밥을 올렸고 그 위에 박을 올렸고 그 위에 새우. 끝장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돼버렸어요. 한 숟갈 드세요. 어, 햇반 없나? 아쉽다. 한 숟갈 드세요. 떡 하나 드세요. 치즈떡입니다.
하나 더 있어요. 음, 아쉽게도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양이 딱 좋네요. 새우를 아껴 먹기 잘했어요. 하하하하. 크다. 자, 마지막 레드립스입니다. 자, 이쯤에서 콜라를 먹겠습니다. 아, 마이크를 안 꽂았네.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고요. 원래는 오늘 양이 모자라게 되면 좀 전처럼 밥을 넣어서 먹었고, 또 모자라게 될 경우 이거를 같이 넣어 먹으려고 했었어요. 음. 예전에 호고 먹을 때 같이 넣어 먹었었던 건데, 근데 오늘은 밥 두 숟갈로 끝. 낭만신디였고요. 다음에도 중국 상하이 배달 먹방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